이렇게 카메라를 돌리냐면요. 오늘은 달고나 만드는 날! 여러분 달고나 좋아하나요? 오늘은 우리가 달고나를 제일 처음으로 첫 번째로 만들어보는 날입니다. 오늘은 달고나 만들기를 할 겁니다.
우와! 근데 달고나가 뭐죠?
<laughs>
<laughs> 달고나가 어디 났지?
달고나 한 과자
옛날에 그걸 쪽자라 그랬다, 쪽자.
아, 맞아 맞아. 아빠 어릴 때는 쪽자라고 했는데.
너가
하림아, 그래 우리 쪽자 하자, 쪽자.
쪽자 할 겁니다. 쪽자. 자, 쪽자에
자, 쪽자를 만들려면 재료가 뭐뭐 있어야 되죠?
자, 일단 설탕, 베이킹소다 있어야 되고요.
네, 설탕. 네, 베이킹소다. 그 다음에
짠, 각종 모양 틀 필요하고요. 근데 달고나용이어야지 더 편하고, 누름판, 이제 뭐 담을 그릇들, 다음은 이거 설탕을 담아서 녹일 후라이팬 같은 거
그것도 이게 필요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설탕을 부어볼까요?
필요합니다. 일단은 설탕은 지금 자르는 데가 없네.
가위로 이 끝에만 자를까? 잠깐 가위 여기 있다. 가위로 내 끝에만 살짝만 잘라요.
자르는 곳이 없어서 가위로 자,
자,
근데 아이들은 이거 큰 멸치는 안 먹지?
예.
살짝 이렇게
조금만 더 잘라야 되다. 더 넓게.
조금만 더 넣을게. 여러분, 가위질은 항상 조심하세요.
네. 자, 설탕을 부어볼게요.
일단 설탕은
이건 붓는 건 아빠가 도와줍니다.
조금만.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예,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판에도 설탕을 조금씩 깔아줘야 된대요.
아, 이거는 왜 깔지요?
왜냐하면 눌러붙을 수 있으니까 설탕을 조금씩 또 깔아달래요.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자, 이렇게 깔아주고, 그러면 이거를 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건우가 해봐.
건우가, 자, 건우야 내려.
건우.
일단 먼저 내려와. 의자에서 내려와서,
자, 그럼 저는 베이킹소다를 준비하겠습니다.
내가 준비할래.
이거는 불에 올리는 거니까 아빠가 불에 올릴게.
내가.
자,
건우야, 그럼 아, 알겠다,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예, 할머니가 멸치를 볶고 계신데 그 옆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딱 불독 모양, 알지? 이거는 오씨 이런 모양. 그 다음에 건우.
같이.
뭐야, 이거 이상해. 이거 돌려가지고 껍데기를 까줘야 돼.
나무젓가락 갖고 붙였어야 되는데 나무젓가락 저기 돌았다.
껍데기를 까줘야 돼. 이거는 위험한 작업이니까 누나가 해줄게. 그러면 같이 하자. 자, 이거 어디서 뜨는데 없어?
멸치는 이제 젓가락이 작다.
이거 뭐야?
오! 벌써 끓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 설탕이 불을 낮춰야겠다.
불을 낮추십시오.
잠깐만. 불을 낮추고요.
자, 그럼 저는 베이킹소다를 당연히 준비해야죠. 자, 베이킹소다.
이제 설탕을 넣고 있습니다.
자, 베이킹소다.
자, 건우 의자 들고 와서 와봐.
소다, 소다. 약간 꿀 색깔처럼 변하고 있는데요.
오, 그러네요.
달고나 냄새 나네.
달고나, 달고나.
됐다.
자, 이제 소다를 좀
잠깐만.
저였습니다.
넣어줍니다. 소다를 좀 넣어줄 거예요.
네.
자, 소다 넣어주세요.
자, 하림이가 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찍고 있고 아빠 넣을게요.
네. 네.
불이 이니까 위험하니까.
네.
우와, 소다 넣으니까 어떻게 돼요?
소다 넣으니까 연갈색으로 변한대요.
그러네요. 이야.
와, 또 이렇게 해서 달고나를 만들 겁니다.
이야.
와우. 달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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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나.
유야.
다 된 것 같아요. 우와, 막 부풀어 올라요. 오.
오!
잠깐만.
성공적. 와우, 이겼다. 대박, 못 움직일 것 같아. 인생 처음 달고나 왠지 성공할.
우와, 엄청 막 부풀어 올라.
어씨, 아, 나 무서워! 아!
이렇게 달고나가 됐고요. 자, 이걸 누를 거예요.
이제 누름판으로 해야 되는데, 아, 무섭다.
자, 눌러봐.
아, 내가 할게, 그럼.
그럼 같이 하자.
같이 눌러봐.
자, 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오, 과연 잘 됐? 이게 끝이야? 과연 잘 됐? 뭐야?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다시 해야겠다. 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네.
소다 너무 많이.
다시 하자, 다시.
입이 굳었는데?
응,
여기 약간 테두리한.
다시 해야겠다.
뭐야? 첫 성공인 줄 알았는데 첫 실패였어.
우리 다시 합시다.
야, 첫!
실패.
실패.
아, 아깝디 씨. 건우야, 아빠가 많이 했는데 왜 오랜만에 해서 실수했겠지?
소다를 조금만 넣어야 돼.
그쵸, 소다를 딱 한 스쿨에 반 정도만 넣을까 했어요.
이 초콜릿 이거 꺼봐서 어때?
자, 아빠한테 가보겠습니다.
그래, 이거는 됐고.
자,
아침이 해주신다고? 아침 먹고 돼, 점심 먹고 돼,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달고나. 건우는 노래를 부르면서, 건우야, 오늘 달고나 만들어 보니까 어때?
좋아요.
소다를 다음부터 조금만 더 넣자.
네.
달고나는 아빠가 맨날 이겼죠.
자, 오늘 달고나를 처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빠는 오랜만에 만들었어요. 옛날에는 아빠가 많이 했대요. 자, 그러면 달고나의 전설 아시나요? 달고나의 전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건우야, 너 달고나의 전설 알아? 달고나의 전설?
아니 뭐야.
달고나의 전설은 달고나 괴물이 달고나를 먹다가 뚱뚱해졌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게 끝이고요. 자, 오늘은 달고나 만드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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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브이로그를 찍어볼 것입니다.
자, 지금 다시 하고 있어.
자, 지금 다시 하고 있는데요. 과연 괜찮을지 조금 긴장이 되는데요. 솔직히 설탕을 많이 넣은 건지 소다를 많이 넣은 건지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너무 조금 넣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걸로 약간 설탕이 푸석푸석한 것 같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고나 해볼 건데요. 자, 과연 괜찮을지? 오, 저희가 촬영하기 전에 미리 달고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누르는 게 어떨까? 아빠 될게요.
역시 달고나 고수일 것 같은 아빠 이거 빼어줘.
이야, 됐어.
엥? 살짝 달라붙었습니다.
오, <laughs> 아까보다 낫다.
오, 괜찮다. 살짝 괜찮다. 살짝 약간 도넛 맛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도넛 달고나 라고 할까요? 자, 일단 틀을 찍어야겠죠? 자, 틀을 가지러 갈게요. 이것이 뭐야?
지금 뜨거우니까 지금 하지 말고. 그냥 그 손 내면 안 돼.
자, 틀 각자 고른 거 여기 있죠?
뜨거워.
자, 건우 틀 고른 거. 자, 이건 제가 고른 틀이고요. 자, 건우가 고른 틀은 왕관 모양, 건우는 인라인 스케이트라고 하는 이 틀입니다. 오! 야, 이거는 약간 뭐 이상한 모양으로 됐고요.
자, 한번 찍어봐요. 자, 찍어봅시다.
자, 일단
건우 찍어볼까?
아, 내가
응.
저 먼저 찍어볼게요. 뭐야 이건?
이미 다 굳었어.
입이 다 굳었다!
<laughs> 이미 다 굳었어.
다 굳었으면은 어떻게 하냐면 옛날에는 이게 뭘 이렇게 이거는 이 굽기 전에 이걸 찍어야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다 굳어버렸네.
그러니까 이게 끝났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굳으면은 바늘을 가서 그 모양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잘 하면은 또 한 개 더 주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처음으로.
일단은 맛은 있네. 바사삭.
맛은 있네.
매운.
맛은 있네요.
Very good.
자, 건우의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나가 해줄게. 건우 카메라 잡아. 이거 누나가 잡는 거 잘 찍어줘.
닭고기도 맛있겠다.
자,
안녕하세요입니다. 오늘은 달고나 만들었는데
건우가 자꾸 이상한 말을 해서 방해가 되셨다면 죄송합니다.
달고나가 오늘 고장났는데 오늘 누나가 달고나를 먹겠습니다. 에헤.
네가 먹는 거지.
멸치가 짭짤하다.
죄송합니다.
안에 거의 안 하듯이.
자, 한번 먹어보세요. 자, 일단 달고나 맛 어떤가요? 건우 달고나 맛 어때요?
맛있어요.
또 할 거야?
건우 표정.
아니, 이제 한번.
자, 한 번 더 달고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건우의 달고나 첫맛, 첫맛은 아닙니다.
저거 팔에 붙으면 그거 다
예.
방금 먹었죠?
떨어진대.
예.
화상 입는다. 화상 입고 막 군대 그걸까지 뛰어야 돼.
뭐야 이건?
맛있어?
응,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자, 저는 이걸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잠시 카메라 끌까요?
목말라요. 콩만 주세요.
아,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